배아니까 사인 한 번만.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옆에서
한 장만 더 안 해. 안 해. 여기다. 이거 좀 오른쪽 여기다, 여기다. 고맙습니다. 이거 탑세븐 앨범인 거 아시죠?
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여기
감사합니다.
아연 씨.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찍었어.
배아현 씨, 배아현 씨, 안녕하세요. 신년 인사 해주세요, 신년 인사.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이거야.
아름다워요.
예, 이쁘죠?
이뻐요.
예.
이쁘다 진짜.
진짜 정말 이쁘죠.
실물이 예쁘다.
네. 그러면
진짜 이뻐요.
진짜 예뻐요. 이 분들한테 많이 가입하시고.
아, 저 신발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가는 거야 신발.
배아니까 사인 한 번만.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옆에서
한 장만 더 안 해. 안 해. 여기다. 이거 좀 오른쪽 여기다, 여기다. 고맙습니다. 이거 탑세븐 앨범인 거 아시죠?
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배아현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여기
감사합니다.
아연 씨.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배아현! 배아현! 배아현!
아, 찍었어.
배아현 씨, 배아현 씨, 안녕하세요. 신년 인사 해주세요, 신년 인사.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이거구나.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영준이 봤습니다.
아름다워요.
예, 이쁘지요?
이뻐요.
예.
어, 이쁘다, 진짜.
진짜 아니라 정말 이쁘죠.
실물이 예쁘다.
예, 그러면 진짜 예뻐요.
티비도 이쁘긴 하죠. 진짜 이뻐요. 실물이 더 이쁘네. 네.
이 분들한테 많이 가입하시고.
다 가는 거야.